화장을 조금 하려고 해요. 네, 가볍게. 항상 남은 여분은 이렇게 팔이나 손등에 발라줍니다. 한 요 정도? 음, 요 정도 분량을 이렇게 스펀지를 이용해서 하셔도 됩니다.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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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저는 항상 그 양을 분배해 놓고 하는 습관이 있어요. 항상 신경 써야 될 부분은 이 얼굴 턱선에서 목선에 연결되는 게, 어, 막 이렇게 가면 쓴 것처럼 딱 선이 생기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시는 게 잘하는 화장이죠.
네, 오늘은 여기 이렇게 팔레트 보시면 어, 여기 라벤더 색상, 이 색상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네, 가볍게 눈 밑에 놓고요. 눈썹, 속눈썹을 뷰러 사이에다가 찝은 다음에 힘있게 꾹꾹꾹꾹꾹 하면서 각도를 바꿔주세요. 네, 그럼 컬력이 생겨요. 마찬가지로 반대도 집어서 꾹꾹꾹꾹꾹. 네, 너무 세게 찝으면 눈썹이 꺾여버리죠. 부드럽게 각도를 올려주면서 살살살 짝짝짝짝 세 번에 나눠서 음, 뷰러를 쓰시면 됩니다. 컬력이 좀 생겼을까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마스카라를 올립니다. 그러면 마스카라가 훨씬 예쁘게 올라갈 수 있어요. 자, 한쪽과 안 한쪽 차이. 마스카라를 한쪽하고 안 한쪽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눈썹에 컬력이 생겼죠? 네, 이런 것 때문에 눈의 깊이감, 또 컬력, 그래서 마스카라를 하게 된답니다. 네, 마스카라 한번 바르고 그 위에 한 번 더 발랐어요. 그러면은 눈썹이 좀 풍성해 보이는 음, 그런 효과도 있죠. 얼굴을 좀, 어, 작게 만들기 위해서 쉐딩 하는 거.
네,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유튜브를 찍으려고 해요. 음. 오늘도 여러분 행복하세요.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천재적인 소질이 있다는 거죠. 그것을 얼마만큼 개발을 하느냐, 그게 관건인 거예요. 조금 부지런하고 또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에 늘 도전하는 나 변신성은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